안녕하세요. 저는 파라 아이스하키 팀 일 번을 맡고 있는 포워드 이준용입니다. 비장애인 쪽도 가장 배우기 어려운 운동이 무엇이냐 하면은 대부분 이제 아이스하키를 꼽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가만히 썰매를 타는 것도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. 턴하는 거, 아니면 뭐 브레이크, 더 나가서 슈팅, 복잡한 움직임 속에서 고개를 들고 아군과 호흡을 맞추는 거 쉽지가 않거든요. 그 과정들을 지나고 나면은 즐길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. 다른 것보다 기술적으로 완벽한 선수가 되고 싶어요. 그만큼 연습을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고, 저는 아무래도 공격수이기 때문에 골이죠. 네, 딱 한 골. 한 골만 멋지게 제대로 제가 생각한 그대로 넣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아침에 눈을 뜨게 만들어주고, 지금은 그냥 제 인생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그런 요소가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온라인으로, 뭐 유튜브로 응원을 해주신다면 정말 기분 좋게 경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뒤에 이렇게 응원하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면 항상 든든하거든요. 베이징 패럴림픽, 저희의 도전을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